자, 안녕하세요, 어머니. <laughs> 너무 감사합니다. 와주셔서. <laughs> 사실은 오늘 좀 걱정이 좀 됐었는데, 왜냐하면 지금 온라인으로 지금 많이 보고 계시고, 또 현장에서 혹시나 또 걱정되셔서 그런지 조금 좀, 네, 많이, 많이 못 오셔가지고 더 좀 안타깝지만, 오늘 저희 선생님께서 또 여러 가지 또 말씀해 주실 거고요. 그리고 오늘 저희가 기본적으로 이제 매년 논술을 진행을 하고 있고, 지금 온라인에서 지금 보고 계신 분은 아마 저희 김성 선생님을 아마 아시는 분도 오늘 전화가 오셔서 그 선생님 맞으시냐 이런 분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대치동에서도 논술 수업을 하고 계시고, 또 너무나 감사하게 이번에 또 윈터스쿨도 진행을 하시지만 1월 달부터 이제 논술 시작반이라고 해서 또 이철주 선생님하고 같이 또 진행을 하시게 되셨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2023학년도 어떻게 논술을 준비해야 되는지 거기에 대한 좀 자세한 얘기를 많이 해주실 거니까, 그리고 저희 어머님 그 현장에 오신 분들은 그 안에 볼펜이 있을 거예요. 혹시 필요하신 거 있으시면 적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저희 김성 선생님 또 관련한 저희가 브로셔가 또 학원에 비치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온라인 보고 계시죠? 네. 그러면 어머님들 학원으로 또 문의 한번 주시면 저희가 선생님에 관련된 자료들도 받으실 수 있으니까 저희 학원으로 전화하시면 됩니다. 네, 934900 아시죠? 네. 그러면 오늘 저희 연사님 모시고 오늘 수리논술을 어떻게 시작을 해야 되는지 이 부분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연사를 맡으신 저희 김성 선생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리논술을 어떻게 준비해야 되고 어떤 부분으로 우리가 지금 입결을 뽑아냈는지 이런 것들을 이제 설명을 통해서 좀 전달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입시연구소 마음, 그 다음에 공부의 온대 대표를 맡고 있고요. 지금 강북 청솔 하고요. 대치동, 그 다음에 강남 하이퍼의대관 등등 이투스 계열 학원들 출강하고 있습니다. 자, 올해의 입결인데요. 이건 아직 입결이 다 취합이 되진 않았어요. 자, 그래서 12년도 19일, 이제 이번 달 19일자로 이제 입결을 취합한 건데, 아마 여기 이제 입결들이 더 추가될 겁니다. 올해 그 대표적인 그 합격 사례로는요, 한양대 의예과를 저희가 그 배출을 했고요. 그 다음에 뭐 연세대, 서강대, 성균관대, 한양대 뭐 등등등 해서 여러 학교들의 이제 합격 결과들이 여기 추가될 거예요. 사실은 그래서 이제 의예과 합격한 친구한테 바로 그 입결 그 수기를 받았는데 고맙게도 바로 써주더라고요. 짧은 시간이었는데. 그래서 중요한 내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도 좀 반복할 건데, 이 합격 수기 중에서 이 부분을 논술을 준비하실 때 꼭 생각을 하셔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게 있어요. 뭐냐면요, 문제를 풀 수 있어도 최상위권 학생은요, 문제를 풀 수 있다 해서 끝나면 안 돼요.
문제를 풀 수 있어도 어떻게 풀이해 놓는지, 어떻게 채점을 받는지가 사실은 합격 여부를 결정하는 데 되게 중요한 요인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그 다음에 중위권 학생의 경우, 그다음 전략적으로 어떻게 점수를 많이 뽑아낼 것인지, 이런 부분들을 실제 논술을 준비할 때는 확인하는 작업들이 되게 많이 필요해요. 그래서 이런 내용들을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가 사실은 제가 합격자를 상당히 많이 배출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이것들은 저희가 합격을 실제로 합격 확인서들을 지저분하지만 자랑처럼 배치하는 거고요. 자, 그리고 2021하고 2021 주요 입결들은 이렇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 논술을 저희가 준비하면서 어떤 마음으로 준비하냐라고 얘기하면 입결로 보여드리겠다라는 게 저희의 사실은 캐치프레이즈입니다. 그래서 혹독한 시간들을 견뎌내는 아이들에게 논술로 반드시 입결을 뽑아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준비를 하겠다라는 걸 먼저 말씀을 드리고 출발하고 싶습니다. 네. 자, 그러면 일단은 논술 전형에 대해서 일단 개괄적인 내용을 먼저 설명을 좀 드릴게요. <clears throat> 첫 번째, 입시 전반 관련을 좀 알고 출발하는 게 좋습니다. 지금 이제 다시 이제 올해 입시가 시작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보시면 <clears throat> 논술 전형은요, 작년하고 올해하고 똑같이 3.2%를 뽑습니다. 작년 기준으로 봤을 때는 53명 정도가 빠졌어요. 자, 그런데 이곳은 문과하고 이과가 합쳐져서 발표된 대학에서 발표한, 대교협에서 발표한 자료고요. 자, 그렇게 됐을 때 요 3.2%밖에 뽑지 않는 논술 전형이 왜 중요하냐, 이게 중요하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오늘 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트렌드부터 먼저 설명을 드리면요. 우리는 지금 자연계열을 진학하는 학생을 대상으로 저희가 지금 이 설명회를 진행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과하고 문과 계열은 분리해서 생각하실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자연계열은 6,827명을 모집합니다. 그래서 전체 증감을 따져보면 작년 대비 20명이 늘어났어요. 네, 그래서 사실은 큰 변동폭은 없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조금 큰 변동폭이 있는 학교들이 있는데 그것은 이제 중앙대. 네, 중앙대가 115명이 빠졌어요. 그래서 원래 383명을 뽑는 학교였는데 383명에서 115명이 빠져서 268명을 뽑는 상황이 돼서 주요 대학 중에서는 변동폭이 가장 심해요. 그래서 중앙대가 이제 인원이 좀 많이 빠졌습니다. 자, 그래서 이 부분들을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나머지는 전년도와 올해, 그러니까 2022 대비와 2023 대비는 인원상으로는 큰 차이가 없다. 그리고 뭐 모든 전형이 우리 학생들이 줄기 때문에 조금씩 인원은 빠지잖아요. 그 정도 변동폭 정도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아까 전에 3.2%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실제로 들여다보면 어떨까요? 특히 이제 문과를 배제하고 이과 계열만 들여다보게 되면 인원수가 다릅니다. 그러니까 자연계열만 봤을 때 연세대에서 논술로 뽑는 인원은 몇 프로냐면 16.4%를 뽑아요. 상당히 많이 뽑는 비율입니다. 그 다음에 한양대 같은 경우는 10.2% 뽑고요. 그 다음에 성균관대 같은 경우는 12.3%, 경희대 같은 경우에는 14.6%, 그 다음에 경희대 국제 13.8%. 중앙대 아까 전에 몇 명 빠졌다 그랬죠? 100명 넘게 빠졌죠? 자연계만 보면 100명이 빠졌어요. 정확하게. 아까 문이과 합쳐서 빠진 거고요. 그랬는데도 지금 뽑는 비율은 어때요? 14%. 결코 작지 않아요. 네, 그래서 이 주요 대학 비율을 봤을 때 13.3%를 자연계열로 뽑고 있다라는 걸 반드시 알고 계셔야 돼요. 13.3%를 정 인원에 할당해 줬으면 저는 사실은 이 정도면 자신 있어요. 충분합니다. 작년에도 이 정도 비율을 뽑았고 올해도 지금 이 비율은 그대로 유지되고 있어요. 이 13%가 사실은 작은 비율이 아니기 때문에 이걸 가지고 입결을 만들어낼 수 있어요. 왜냐하면 논술 준비는 제대로 되는 경우가 없어요. 과학 같은 경우에는 어머님이 질문해 주셨는데 연세대 같은 경우는 과별로 지정이에요. 네, 과별로 지정돼 있고, 그 다음에 그 나머지 학과 같은 경우에는 아주대도 아예 생명과학으로 지정돼 있죠. 네, 나머지는 선택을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자세한 건 우리 9월에 원서 쓸 때 입시 요강을 다시 한번 체크해 봐야 돼요. 변동사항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올해까지는 그랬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요게 사실은 2022 대비 그 시험에서 되게 중요한 부분이고 이슈였어요. 네, 뭐냐면 수원수투만 보냐, 그 다음에 수원수투의 미적분을 보냐, 수원수투에 미적분과 기하가 추가되어 있냐, 미적분과 확통이 추가되어 있냐, 또 수원수투, 미적분, 기하, 확통을 다 보냐. 자, 그래서 요게 사실은 올해 처음 시행됐던 22학년 때 처음 시행됐던 부분이기 때문에 사실은 입시를 준비하실 때 여러 가지 불편한 사항들을 나왔던 요소가 됩니다. 그래서 이걸 다시 한번 살펴드릴게요. 네, 중요하니까요. 자, 수원 수투만 보는 학교는 다시 말씀드리지만 9월에 다시 한번 체크해 봐야 됩니다. 네, 원서 쓰기 전에 체크해 봐야 되지만 기본적으로는 카톨릭, 가천, 경북, 수원, 한산기, 한국산업기술대, 한국기술교육대, 한국외대, 항공대 이학, 홍익, 요렇게는 수원 수투만 봤습니다.
자, 거기에 그 미적분이 추가된 학교가 경북대 의치수, 고대 고려대 세종, 그 다음에 세종대, 그 다음에 아주 인하 항공대 공학계열. 이쪽이 미적분이 추가됐어요. 그럼 미적분에 기하가 추가된 데는 중앙대. 미적분하고 기하를 같이 봤죠. 근데 부산대는 미적분 또는 기하를 택하는 상황으로 시험을 봤습니다. 둘 중에 하나를 볼 수 있게 해놨고요. 자, 수원수투 미적분에 확통이 추가된 대학이 카톨릭 의예, 그 다음에 건국대, 덕성여대, 성신여대, 서울시립, 서울과기, 그 다음에 숙명, 숭실, 연세대 미래, 한양대 에리카, 이렇게가 확통이 추가됐어요. 다 보는 학교는 수원수투 미적분 기하 확통을 다 보는 학교는 경희대, 고려대 세종약대, 광운대, 단국대, 동국대, 성균관대, 서강대, 울산대 의예, 연세, 연세미래 의예, 한양 이화, 한양 홍익. 그러니까 꽤 많은 비율로 미적, 기하, 확통을 다 봤습니다. 그래서 논술을 준비할 때 부담스러운 상황이에요. 작년에도 그랬고 올해도 그럴 겁니다. 그러면 이 부분을 과연 학생이 대비할 수 있냐? 수능 기준으로 보면 반드시 이거는 미적이나 기하나 확통, 이건 선택 과목이에요. 그래서 어느 하나를 선택해서 준비하게 되면 나머지 두 과목을 대비하는 건 사실상 말이 안 돼요. 자, 그래서 이 부분은 그 첨예한 부분이기 때문에 그 설명을 좀 제대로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저희 수업에서는요, 어떤 한 과목을 선택했다라고 하더라도 나머지 과목은 제가 만들어 드릴 거예요. 자, 그래서 일단은 보시면, 이건 제가 빨간색으로 색칠을 해볼게요. 보시면 미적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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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적분. 자, 이건 어쩔 수 없어요. 미적분을 선택하는 게 논술에서는 유리해요. 선택 과목을 선택하실 때 미적분을 선택하는 게 유리합니다. 제가 오늘 그 예비고3 설명회를 잠깐 해가지고 이건 바로 보여드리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수능에 관한 얘기를 잠깐 해드릴게요. 수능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지금 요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표점하고 그 다음에 이 점수 보시면 미적을 선택하나 기하를 선택하나 큰 차이가 없어 보입니다. 수능에서. 그죠? 올해 수능 결과예요. 자, 근데 그 오답률 점수를 보게 되면요. 네, 기하는 30번 4%, 29번 정답률 4%예요. 네, 미적은 30번 4%, 29번이 정답률 13%예요. 어떤 게 유리해 보이나요? 네, 당연히 이게 유리해 보입니다. 그래서 오답률, 정답률 기준으로 소팅을 해봤을 때, 자, 이거 3개 맞추는 게 쉽겠어요? 이거 3개 맞추는 게 쉽겠어요?
네, 이렇게 보면 사실 되게 명확하죠? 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1등급을 목표로 한다고 하면 올해는 수학에서 최상위를 노린다고 하면 수학에서 1등급 정도가 나와요. 네, 보통 2등급이 나왔다고 하면 작년 기준으로 봤을 때는 못한 거예요. 그래서 최상위 점수를 원한다라고 하면 실질적으로는 세 문제를 연속해서 봤을 때, 그리고 한 문제를 더 추가해서 봤을 때 어디가 유리한지는 사실 되게 명확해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미적을 추천드립니다. 미적을 추천드리면 13%의 확률을 얻고 출발할 수 있어요. 그럴 가능성들이 좀 더 높아져요. 물론 우리 수업을 듣는 학생 중에서 기하를 선택했지만 사실은 저희 수업은 그 1년 커리의 대부분을 미적을 수업하기 때문에 미적 선택을 안 한다고 하더라도 저희 수업에서는 미적을 만들어 드릴 거예요. 기본 개념부터 다 잡아 드릴 거예요. 그래서 미적에 상당 부분 할애가 돼 있어요. 왜 그런지는 제가 좀 이따 설명드릴게요. 아무튼 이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논술에서는 미적분을 선택하는 게 사실은 되게 중요해요. 네, 하셔야 되고요. 자, 근데 그렇지 않다고 하더라도 제가 수업 때 미적분은 만들어낼 겁니다. 그렇다면 요 기하와 확통을 어떻게 처리하냐가 중요하죠. 네, 그래서 기하와 확통은 제가 작년에도 그렇고 재작년에도 사실은 요런 기미들이 조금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거는 특강으로 처리를 해서 아이들이 실제 시험을 봤을 때 지장이 없도록 제가 강제로 만들어냈습니다. 그래서 요 부분들은 다양한 시험 전형이 있는 게 불편하죠. 불편한데 저와 준비하시면 이 상황이 강점이 되도록 제가 만들어 드릴 거예요. 네, 그래서 공부 평소에 하던 공부 하시고 논술 시간 내에 제가 이 부분들은 만들어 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도전하시면 됩니다. 자, 넘어가 볼게요. 자, 그래서 저희가 이제 프로그램을 어떻게 진행하고 어떤 내용을 하는지 이 부분들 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가 뭐 분석을 잘하는 팀이고요. 저희 공부의 온도 팀은요. 답안, 그 다음에 저희가 그 진짜 실제 현지 프로그래머를 고용해서 저희가 연구소에서 이런 프로그램 작업을 하거든요. 데이터를 뽑아내고 자신하건대 라이브 강의, 최상의 컨디션의 라이브 강의를 저희가 제공하고 있다라고 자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용들을 일단 좀 보겠습니다. 이게 제가 매년 하는 뭐 정말 정말 힘든 작업인데 학교별로 당연히 해야 되는 학교별로 분석을 다 합니다. 그래서 어느 학교에 뭐가 나왔고 뭐가 나왔고 이런 부분도 저희가 프로그램에 들어가 있는 걸 화면으로 구현한 거예요. 보시기 좋게. 그래서 저희가 데이터를 입력하는 시트고요. 자, 두 번째.
이거는 그 21년도 한양대 기출입니다. 그래서 기출문제 보시면, 자, 이 문제는요, 사실은 제가 답까지, 한양대 답까지 숫자까지 똑같이 만들어냈어요. 그래서 이 해에 수학이 몇 등급이 나왔던 친구, 6등급이 나왔던 친구를 제가 한양대에 입학시켰어요. 네, 그래서 2021 대비 시험에서 제가 한양대 문제를 적중을 했습니다. 이건 뭐 사실은 숫자까지 다 맞췄기 때문에 거의 100% 적중이고요. 그래서 이건 저희가 파이널 때 제가 학생들한테 얘기했던 부분인데, 올해는 지금 현재 확인된 것만 4문제를 적중했어요. 예, 서강대 오후 1하고 오후 2 문제, 그 다음에 한양대 오전, 그 다음에 이화여대 문제까지 확인된 거로만 4문제를 적중했어요. 어떤 수준으로 맞췄는지는 다음 설명회 때 제가 보여드릴게요. 네, 그래서 사실은 올해는 제가 작정하고 문제를 맞추겠다고 파이널 수업을 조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clears throat> 올해 또한 2023년도도 제가 최선을 다해서 실제 학생들한테 시험장에서 봤던 문제가 나오도록 제가 열심히 준비해서 그 내용들은 준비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보셔야 되는 부분들은 뭐냐면요, 출제 빈도를 좀 확인하셔야 돼요. 저희가 출제 빈도 보시면 미적분, 확률 통계, 계산력, 기본교과, 일반화 이런 부분들 학교별로 sorting을 저희 프로그램에 다 담겨둡니다. 자, 그 다음에 대학별 의학 계열별로 봤을 때 난이도 체크를 하셔야 돼요. 난이도가 어떻게 나오는지. 그래서 의대인데 난이도가 최상, 중상, 중, 중하, 하 어떻게 배치되어 있는지, 그래서 이 학교들은 어떤 폼들을 유지하고 있는지, 이게 다년간 저희가 축적한 자료예요. 프로그램 입력해 놓은 이것들을 체크를 하고요. 자, 그렇게 되면 세부 교과가 어떻게 나오는지 학교별로. 자, 그래서 예를 들어서 연세대 같은 경우, 한양대 같은 경우 이 단원들이 어떤 식으로 분포하고 어떤 식의 빈출인지, 그래서 제가 이것들을 가지고 실제로 예상하고 맞춰낼 겁니다. 네, 왜냐하면 반복되는 유형들이 있고 반복되는 단원들이 있고 반복되는 난이도가 있고 반복되는 세부 교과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제가 잡아낼 겁니다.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네. 그래서 계열별로 봤을 때는 전체 계열별 단원 어떤 식으로 분포가 돼 있는지, 그래서 어디에 포커스를 맞출 건지. 논술은요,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시간을 많이 쓰기 어려워요. 주당 80시간 공부한다고 하면 논술에 얼마큼 사용할 수 있을까요? 제가 봤을 때, 그래서 제가 요구하는 시간은 저한테 일주일에 3시간만 주세요. 3시간 내에 만드는 건 제가 만들 거예요. 나머지 수능 준비하시고 학생부 준비하시고 하실 거 다 하세요. 논술에 관한 부분들은 제가 만들어 드릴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런 계열별 단어를 분석해보면 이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저희가 자랑하는 부분은 분석의 공부의 온도다. 저희 연구소에서 제일 잘하는 것 중에 하나가 분석입니다. 두 번째는요, 이게 학생 답안이에요. 학생 답안을 가지고 저희가 첨삭한 내용입니다. 실제 올해 진행됐던 첨삭 내용들이에요. 그럼 채점 기준과 첨삭된 내용들을 가지고 저희가 일단 분석을 해요. 그리고 매주 1대1 첨삭 지도가 진행이 됩니다. 비대면으로 진행돼요. 자, 그 다음에 저희 밴드를 운영하는데 여기서 질문들을 다 체크를 해드립니다. 그래서 그 수업 때 진행되는 상황들은 반드시 이해하고 넘어가게끔 진행합니다. 두 번째는요, 자, 매주 저희는 실전 모의고사를 실시해요. 시험 보는 경험 또한 연습이에요. 되게 중요한 연습입니다. 그래서 매주 실전 모의고사를 실시해서요, 점수대를 확인하고요. 이게 중요하죠. 수강생의 데이터베이스를 구축해야 됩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월별 성적 분석 자료를 제공됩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원서 쓸 때 중요해요. 우리 이 아이가 이런 퍼포먼스를 내고 있는데 그래서 어디를 어떻게 써야 될 거냐 안 나오면 이건 사실 아무 의미가 없는 자료예요. 그래서 그 자료들을 저희가 누적을 합니다. 그렇게 되면 저희가 사실은 이 프로그램 운영한 지 꽤 됐어요. 제가 대치동에서 벌써 5년 넘게 이걸 진행하고 있는데 다년간 축적된 데이터를 가지고요. 자, 논술 점수, 그 다음에 육평 점수, 학생부 내신 점수 가지고 전략을 수립을 해요. 원서 쓰는 전략을 수립합니다. 실제 대학 학교별 합격 가능성 저희가 판단해 드릴 거예요. 그래서 어디를 쓰는 게 유리한지 직접 잡아드릴 겁니다. 저희 연구소에서. 네, 그래서 이것들은 저희랑 이제 consult를 작년에 이제 9월에 원서 쓸 때 하셨던 분들은 다 이제 알고 계실 텐데, 그래서 어디에 어떻게 왜 써야 되는지 명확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 학생부에 대한 부분도 사실은 저희가 이건 뭐 추가적인 부분인데 정량적으로 정성평가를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정확한 목표 설계, 로드맵 설계할 수 있고, 수시 정시의 밸런스 체크까지 저희가 아이들 전사를 분석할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 맞는 전략들을 수립해서 하고자 하는 거 딱 하면 합격 확률을 높이는 작업을 할 겁니다. 그래서 이런 작업들을 진행할 거고요. 라이브 방송을 제가 작년에 풀로 진행을 했는데요. 우리는 현강을 듣는 친구들도 몸이 조금 안 좋거나 하면 라이브로 그냥 듣습니다. 싫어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현장 수업하고 거의 똑같거든요. 그래서 감히 말씀드리건데 이 라이브 수업의 만족도는 90%가 넘는다. 학생들은 요즘 같은 경우에는 자기 몸이 좀 불편한데 중요한 수업이니까 들어야 되고 수업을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 많이 하시잖아요. 근데 저희는 매주 수업하는 부분을 바로 라이브로 다 송출합니다. 그래서 컨디션에 따라서 집에서든 현장에서든 들을 수 있도록 잘 준비되어 있어요. 거의 완성도는 90% 이상이다. 현장 강의. 그래서 아이들은 라이브 강의를 더 편하게 생각하는 경우도 있어요. 집이 좀 멀다거나 하면 라이브 강의를 더 많이 듣기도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커리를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수능 수학하고 수리논술의 차이점을 아시는 게 되게 중요해요. 이건 수업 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우리가 의약학 계열에 합격한 학생들의 답안이라든지 여러 가지 내용들, 합격하는 학생들의 답안들 수업 때 다 공개하면서 이 부분들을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 확인을 시켜드릴게요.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수능은 답이 안 나오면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논술은 답이 나왔다고 해서 합격하지 않습니다. 그럼 어떻게 채점 받아서 어떻게 점수를 받아서 상대적으로 유리한 위치에 들어갈 수 있는지 그 부분들을 수업 때 고민시킬 거예요. 자, 그래서 난이도를 체크를 먼저 한 게 맞아요. 수업 때, 시험 볼 땐, 그 다음에 근거 추출하고 어떤 분량으로 쓸 건지. 그래서 이 서술하는 작업 자체의 루틴을 제가 잡아드릴 거예요. 학생들이 매주 치열하게 시험 보고 고민했던 내용들이 실제 시험장에서, 현장에서, 실전에서 사용될 수 있도록 잡아내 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이거는 저희 수업의 중요 루틴인데, 그 시험 보고 시험 시간을 측정할 수 있어야 돼요. 문제 분석하고 뭘 쓸 건지, 어떤 순서로 풀 건지, 출제자가 뭘 채점해 줄 것 같은지 그것들을 매주 쌍 대면 지도를 통해서 체크를 합니다. 문제를 해결하고 해결했으면 어떻게 적용할 건지, 뭘 쓸 건지 채점자의 기준을 고민하도록 시킬 겁니다. 네. 자, 그래서 저희가 전체 그 스케줄을 말씀드리면 1, 2월에는 되게 중요해요. 수리논술 왜 합격하는지 오리엔테이션을 진행할 거예요. 네, 수리논술의 이점, 그 다음에 어떤 식으로 전략을 잡을 건지, 그 다음에 수리논술 기초, 그래서 수능 수학과의 차이, 이런 부분들을 대비를 해서 그 기초 베이스를 잡는 시간이 1, 2월이 되겠습니다. 3, 4월에는 저희가 이제 유형적으로 좀 접근을 하고 빈출 유형의 기초 완성, 그다음에 빈출 실력을 다질 거고요. 6월에는 실전적으로 내용들을 접근할 거예요. 그러니까 8월까지 어디가 완성되냐면요, 저희 데이터가 완성될 거예요. 자, 원서 쓸 데이터가 여기까지 쌓일 거고요. 그 다음에 9월에는 각 학교의 시험 일정에 맞춘 파이널들이 바로 시작됩니다. 수능 직전 파이널하고 수능 직후 파이널 나눠서 파이널 수업이 진행될 겁니다. 그래서 올해도 실제 대학에서 출제되는 문제들을 맞춰낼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 할 거예요.
네, 그래서 그 파트별로 다룬 내용들은 일반적으로는 이렇습니다. 여기서 이제 체크된 상황들이 조금씩 빠지고 들어가고 올해 기출된 내용들에 따라서 이 내용도 조금씩 조정이 있을 수는 있고요. 기하고 확통은 제가 특강으로 처리해 드립니다. 특강으로 처리했고 특강으로 만들어 드렸어요. 그래서 실제 입결을 뽑아냈고요. 그래서 이 부분이 100% 불편한 상황인 건 맞아요. 논술을 할 때 논술을 할까 말까 주저하게 만드는 상황인 건 맞아요. 근데 이 어려운 지점이 실제로 합격하는 데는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유리한 지점이 되도록 그건 제가 만들 겁니다. 제가 준비시킬 거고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캐치프레이즈는 이렇습니다. 압도적 강의, 그 다음에 최고의 관리 시스템, 자부합니다. 글자 그대로. 네, 그래서 저희가 지금 관리를 하는 건 공부의 온도는 공부의 온라인 도서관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공부의 온도, 그 다음에 저희가 만드는 프로그램 멜테스트, 저희가 갖고 있는 모든 역량을 총동원해서 올해도 꼭 학생들에게 좋은 입결이 나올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그 설명회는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